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 Better, better. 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 Take a walk along the street if I'm feeling desert. All of this convenience just doesn't work for me. I wanna play with fire, let me get hurt. Can we take it back to ninety-five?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ves. Just staring at the screen every day and night. I miss the rush of living in real life.
캠핑 가고 있어요.
오늘 캠핑장 가서 뭐 할 거예요?
캠핑 가서 쉬, 쉬어는 말고 쉬할 거예요.
아, 수영할 거예요? 씨? 오, 돌고래 적혀있다, 돌고래.
우선은 캠핑 오면은 먼저 텐트 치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죠. 그게 뭐죠?
의자?
의자를 만들고, 캠핑 고수는 아니지만 캠핑 초보들과 달리 먼저 이 풍경을 즐겨야지. 시원한 풍경. 와, 근데 우리가 진짜 그 양양 캠핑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더워가 익사할 뻔했네.
진짜 쪄 죽을 뻔했지.
익사. 아, 익사란다. 나 또 먹었냐? 아, 이렇게가 시원한 view를 바라보면서 한잔 해야 되는데, 어따, 갈배도 있고 톡톡이도 있고 콜라도 있고. 자, 한번 골라봐.
나는 맥콜. 난 옛날 사람.
맥콜. 자, 맥콜 안에 먹어볼게요. 자, 맥콜. 그리고 갈배 아이가, 갈배. 더울 땐 갈배지. 어고, 죽이네. 시작하자. 오늘은 조금 시원하게 텐트를 칠 수 있겠군.
와, 땀 봐.
와, 진짜 덥다. 하, 터널형 텐트는 진짜 덥긴 덥습니다. 그늘 좀 의미가 없긴 해. 근데 시원하긴 해, 솔직히. 지금 우리 안에 있는데 덥진 않잖아.
더운데?
아니야, 그러니까 엄청나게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진 않아. 근데 여름캠핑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요렇게 나인 거야? 엄마, 요렇게 나인 거야?
지민아, 아빠 덥대.
아. 자, 네오아미코 냉풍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건 뭐야?
예.
물선, 물도 빠져.
지민이 어디?
아, 물이 빠지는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희 이제 피칭을 다 하고 지금 잠시 쉬고 있습니다. 아, 오늘 진짜 날씨가 많이 덥네요. 많이 더워서 땀도 많이 흘리고, 지금 오늘 저희가 온 데는 산정호수 돌고래 캠핑장인데, 어, 저희가 지금 있는 데는 잣나무 사이트예요. 잣나무 사이트 뒤쪽에는 뒷그늘이 있어서 어, 정말 시원한 사이트긴 해요. 그렇지만 이제 아무래도 어, 여름이다 보니까 많이 덥습니다. 그거는 감안하고 어, 캠핑장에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지민이, 지금 뭐 먹고 있어?
응. 지금 우유하고 깎고 먹고 있어.
음료수하고 깎아 먹고 있어?
응.
우리 수영하러 갈까?
응.
그래, 알았어.
가자, 지민아.
뜨거운 여름에는 무조건 수영이지. Let's get it.
어딨지?
어, let's go let's go.
지민아, let's go, let's go.
이거 내가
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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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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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야, 저격수네. 쏘는 자세 봐라. 와!
누가
해고다. 와! 아! 지옥해! Let's get it! 물 입수! 갈까, 이제? 안 가?
가자, 이제 가야 돼.
어, 가자.
나가 똑같이 놀러 가자.
어, 나가.
한번.
지민아, 과자 맛있어?
응.
우리 이제 맛있는 감자전하고 닭꼬치 먹자.
응?
네, 해야지.
네.
그래.
오늘 저녁은 스위스식 감자전 레스티를 만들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함께 먹을 데리야끼 닭꼬치. 자, 이제 만들어 볼게요. 여보, 자, 이거 한 잔에 레시피. 우리 추억의 레시피. 으, 맛있겠지?
맛있겠지?
자,
Listen to my heart. 레시피는 감자채를 아주 얇게 내는 게 포인트라고 했어.
페이크! <laughs> 우리 미니는 저렇게 못합니다. 저거 페이크입니다. 페이크. 실제로 진짜 칼질을 잘 하지만 지금 테이블이 좀 높아서 못한다고 하네요.
아, 테이블이 높아. 나 지금 어깨. 어깨 아파.
제가 진짜 그 밍밍이의 남편이지 않습니까? 보증합니다. 칼질 진짜 잘합니다.
아, 진짜까진 아니고 그래도 못하진 않아요.
확인하시고요.
이거랑 그 다음에 베이컨을 넣고 소금 후추를 살살
안 뜯어줄게.
요거 요 치즈를 갈 거예요. 오, 여보 이거 봐.
와, 이네.
근데 치즈가 짭조름해가지고 소금 많이 안 쳐도 되겠다. 하지만 일단은 요렇게 해서 쉐이키 쉐이키.
이거 이거 준다니까.
여보가 만, 처음 만든 sunny side up.
그렇지. 나 sunny side up 이런 거. 예, 가위 다 타는 게 하는 긴가?
아, 이 노릇노릇할 때가 제일 맛있는 거야.
오케이.
이제 꺼내자.
감자전만 먹으면 좀 심심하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저희가 준비한 게 이제 닭꼬치, 닭꼬치하고 감자전하고 이제 바밤바밤 막걸리 꼴깍꼴깍꼴깍. 그런 게임 끝이지. 요거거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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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보이죠?
근데 불을 먼저 올려야 되잖아.
우선 올리고 하는 겁니다, 저희는. 지민아, 닭꼬치 지민이도 데리야끼 소스라 가지고 맞나요?
맞아요.
네, 이거
안 매워서 지민이도 충분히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습니다. 오, 죽이네.
아니다 여보, 이건 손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다 여보. 와, 맛있겠다. <gasps> 우와, 와, 미쳤다.
근데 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안 뜨겁나?
어, 안 뜨거워.
음.
어, 이거 빠지겠다.
이거 지금 이거 먹을 거야.
우와, 치즈
됐다.
비주얼 끝장나네요.
요거는 스위스식 감자전 레시피고요. 노브랜드 데리야끼 닭꼬치. 그리고 국순당에서 나온 바밤 바밤밤 막걸리. 아, 맛있겠다. 얼른 먹어보자.
아, 자, 이제 우리 한번 먹어봅시다.
지금 이제 이제 하얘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지민이는 사이다 하고 엄마 아빠는 막걸리 한잔 해봅시다. 바로 바밤바밤입니다.
어?
우리가 그때 지난 캠핑 때였죠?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요번에 좀 큰 걸로 사왔습니다. 자, 미니가 또 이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맛있더라고.
지민아, 바밤 바밤 바밤.
아 뭐야 건강?
음.
여보 흔들지 마.
자, 살짝 흔들어주고 이제 조금 기다릴게요. 근데 이거 흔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
것 같아. 아, 터질 것 같다니까.
안 터진다에 백만 원.
걸었다. 열어라.
오, 안 터지네. 백만 원 버렸네.
C. 자, 한 잔 받아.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그 노브랜드에서 산 닭꼬치인데 맛있네요.
유나.
요새는 뭐 피비 상품 이런 거 따질 필요 없이 다 맛있어, 맞지?
아, 맛있어. 일로 가까이 와야지. 아.
오, 맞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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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흘러내리잖아, 흘러내리잖아. 이거거든. 와, 이게 sunny side up.
응.
제가 해냈습니다. 이 어려운 걸 처음 해봤어.
잘하네. 이제 여보가 해라.
뜯는 거 한번 무식하게 뜯고, 어이구야.
응.
자, 한번 먹어보자잉. 자, 한번 보이시나요? 노릇노릇하죠? 자, 스위스 감성을 한번 먹겠습니다. 와, <laughs>
어때? 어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우리가 그냥 먹는 감자전하고 좀 많이 달라. 바삭바삭하고 치즈 맛도 확 나고 거기에 계란까지 올리니까 풍미가 와, 여기에 또 막걸리가 빠지면 섭섭하지.
응. 어우, 시원하게 원샷.
완전 성공적. 미니가 요리를 잘합니다. 많이 컸습니다. 이거 괜찮다.
음.
이거 이거 편스토랑에서 성공한 이유가 있네. 진짜 맛있네 이거. 이거 누가 했더라 그때? 이 요리 배우님이 대단해. 이, 이런 요리를 또 만들어줬잖아 우리한테.
간이 난 딱 맞는데?
어, 딱 좋아. 짭조름하네.
음.
알았어.
아, 밥막걸리 너무 맛있어.
밥막걸리. 야, 밥막걸리. 바밤바밤 진짜 맛있습니다. 강추. 이런 사람한테 강추.
내가 술을 못 먹으니까.
그러니까 알스들. 아, 알스?
저 제가 알쓰거든요.
저희도 진짜 그 술을 잘 못 즐기는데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도수가 몇 도지?
사 도밖에 안 돼.
그러니까 사 도에 맛있는 막걸리 찾는 사람은 무조건 뭐다?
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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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걸리.
아, 괜찮네. 아니, 저희가 이거 진짜 실제로 네오 아미코를 써보니까 실제로 더운지 추운지 잘 모르겠는데 밤에는 확실히 좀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손을 이렇게 대보면 아, 확실히 사출구 쪽은 엄청 시원해요. 근데 이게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옆으로 지나가면서 어, 시원한 냉기가 거의 없어지긴 해요. 그러나 이제 여기가 지금 그늘 사이트거든요. 그래서 저녁에는 네오아미코 지금 냉풍기를 틀어놓고 생활하면 괜찮다. 그러나 점심 또는 이제 한낮에는 아무 소용이 없다.
또,
그냥 뭐 조금 센 선풍기 수준입니다.
쭉,
근데 이제 이거를 쓰는 이유는 제습이 된다. 그리고 한밤중에 조금 더 시원하게 잘 수 있다.
이어서
그래서 쓰는 것 같아요.
얘는 걸려.
원숭이. 얘는 우와, 얘 많이 알잖아.
어쩌니?
얘 누구야?
내 하나.
상어지. 그렇지.
응.
얘는 누구야?
얘는 구찌.
꽃게지. 깨구리 붙여주세요.
개구리?
그리고 지민이. 오!
개구, 개구.
깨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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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꼬닥.
지금 몇 시죠?
이거 안 보여요. 여기 좀 보여주세요.
여덟 시 오십구 분. 와, 근데 삼십이 도야, 텐트 안. 아, 근데 덥긴 하다. 빨리 먹고 우리 가자.
오늘은 배홍동 비빔면 먹어보겠습니다. 와, 나 지금 엄청나게 실수를 해버렸네. 조리 후 마지막에 뿌려놔야 되는데 그냥 넣어버렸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 원래 상남자들은 그냥 막 끓여 먹는 겁니다. 이건 뭐 조리 순서 상관없어요. 어따.
지민이가 이상한 거
우와, 아차.
나오.
와, 나 방금 쏟아뻔했네. 자, 얼음 넣어주세요.
됐지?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 시원하게. 어따. 와, 시원하겠다.
음, 딱 좋아.
잘 먹겠습니다. 우와.
아, 음, 아, 더워.
음.
아, 더워, 더워, 더워. 어때?
먹어봐. 어?
음, 쫄만하다. 근데 여보가 워낙
어.
엄마!
양념장 진한 걸 좋아하잖아.
엄마! 엄마!
근데 나는 딱 좋은데?
아, 전고지, 집에서 가져온 전고지 넣어가지고
이분도 가도는 슈퍼패치
전구 <laughs> 비빔면이에요. 같이 비벼서 맛있겠죠?
비비네요. 같이 비벼서
어, 맛있겠죠?
어떻겠어?
음,
음.
지금 물이 많이 넣어갖고 약간 맹맹한데 전구지하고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습니다. 만두 한 개 먹어요. 음,
삼십일 점 오 도야. 곧 삼십삼 도야.
먹고 나갑시다.
음.
먹고.
오늘 폭염주의보 떠서 잠시 캠핑장에서 지금 저희 카페 왔습니다. 답이 없어. 누가 와도 어딜 갈 수가 없단 말이지. 그럴 때는 그냥 간단하게 커피 한잔 하면서 카페에서 쉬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아, 그리고 카페가 너무 이쁩니다. 여기는 그 포천에 있는 구디 커피라는 곳인데, 어, 포천 쪽에 캠핑장 많잖아요. 그래서 캠핑 오셨을 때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메라를 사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카메라가 와, 화질이 우리가 원래 기존에 쓰던 카메라랑은 이 레벨이 다르네. 레벨우가 진짜 잘 나옵니다. 네, 소니의 ZV-E 십 괜찮은 것 같아요. 앞으로 이 카메라 디카로 추억 많이 만들려고 합니다. 저희는 이동 돼지 왕갈비 살 거예요. 일 점 오 킬로그램 오 대 삼, 사, 일 번. 어, 요거 샀습니다. 짠. 이따가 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푹 담가라.
지민아!
하나, 둘, 셋. 야, 가잖아!
아따 시원하네. 물엉덩이 따로 없네. 아, 침이 줄줄 새네. 여러분, 여름에는 나오면 안 돼요. 그냥 계곡에서 그냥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계곡 물에 그냥 물을 담가. 그리고 그냥 소주나 맥주를 마셔. 아, 물론 소주 먹으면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맥주 한잔 하면서 누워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시간이 가. 그러면 여름에 살 수 있어요.
음, 이거 봐.
아이고야, 지민이 엄마하고 여기 김치. 와, 아유 이뻐. 엄마하고 물장난 하는 거예요. 자, 물장구 한번 쳐보세요, 엄마하고.
물수제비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물수제비 한번 보여줄게.
했나?
이제 우리 시야지.
뭐하노? 뭐하노?
아, 일부러 살살 하는 거지.
해봐라.
자, 이제 간다, 제대로.
어. 두 개? 지민이 뭐해? 집 쌓고 있어?
또동.
지민아, 열 개 쌓아줘. 엄마 열 개 쌓아줘.
아디오띵.
와, 멋진 집을 만들었어요? 우와, 진짜 멋있다.
이거 계란 사야
아, 고맙습니다.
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지민아, 카드 받아가야지. 카드 주세요 해야지, 카드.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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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주세요.
주세요.
아빠 거거든. 아빠 거거든.
예뻐진.
아빠가 더 많이 잘 나오거든. 음, 음. 지민이 그 아빠 주면 안 돼? 짜파게티?
근데 내가 어떻게 할 거야?
지민이가 먹을 거야? 아빠 거야!
내 거야.
아빠 거야!
내 거야.
자, 이제 고기를 한번 먹어봐야겠죠? 으쌰. 오늘 아까 포천 그 뭐지 직판장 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사왔습니다. 자, 쌈무, 화채, 화채 소스, 그리고 우리가 산 게 포천이동갈비. 비주얼 좋죠? 포천에 왔으니까 그래도 포천이동갈비 한번 먹어봐야죠. 우와, 우와. 자, 국물 투어. 자, 이제 잘라 보겠습니다. 와, 이게 살이, 야, 살 진짜 도마긴 하다. 와, 맛있어 보이죠? 양념 일부러 약간 재워가지고 그 스며들도록 해서 구웠습니다. 비주얼 보이시나요? 와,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이건 팔아도 돼. 내가 너무 잘 구웠어. 죽이죠? 와, 이거 뭐 어떡해, 이거. 쌈무에 고기 넣고, 요거는 집에서 가지고 온 갓김치. 갓김치 올리고, 바지래기 올리고, 마늘 구운 거 올려서 싸서, 음, 뭐라 해야 되지, 담백하면서 갈비가 엄청 도톰해. 도톰해서 씹히는데 무슨 계속 씹혀. 그리고 양념도 엄청 맛있네. 톡톡이. 요 소다 맛이라고 나왔더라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고생했다.
짠.
짠.
음. 네, 엄마 고기 잘라줄게.
와, 진짜 소다 맛이네.
응, 맛있지? 지민아, 갈비 맛있었어? 될 만큼?
나 또 가위를 먹을 거야.
어, 또 갈비 먹을 거야? 와, 지민이 입에 엄청 잘 맞나 보다.
지금 코브 바람으로 지민이하고 밍밍이하고 지금 쐬고 있는데 둘 다 지금 하면 어떻습니까?
입까지 시원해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지금 바람, 와, 지민이 시원하지 진짜? 안 시원해? 시원해 안 시원해?
시원해.
시원하지? 스위스 밀리터리에서 나온 코브인데, 와, 이게 진짜 어마무시한다. 어마무시해 진짜. 이거 한 개만 있으면 그냥 냉풍기도 필요 없고, 기존에 나왔던 그 뭐야 쪼매난 선풍기는 잽도 안 돼. 야, 바람이 진짜. 여보, 솔직히 여름 캠핑하면서 냉풍기 그리고 저런 큰 안전뱅이 선풍기 둘 중에 선택하라 하면 뭐야?
아, 난 당연히 이거지.
왜?
바람이 일단 너무 세.
맞지?
어. 냉풍기? 음, 저거.
그래.
이야, 늘어난다.
아빠 똥 만들어 볼까?
네, 아빠 똥.
아빠 똥 내려봐. 아빠 똥 이렇게 생겼어. 디르, 아이 디르. 엄마 똥은 작네.
응.
아빠 똥은 이만하네. 엄청 크네.
집에 똥 다 만들었어요.
우와, 지민이 똥이 제일 크네.
지민이 안녕.
안녕.
우리 오늘 캠핑 마지막 밤. 지민이 아빠랑 캠핑 시작해서 좋아?
오늘 책. 네.
지민이 계곡에서 물놀이가 좋아? 수영장에서 물놀이가 좋아?
시원하게 물놀이가 좋아.
수영장에서 노는 게 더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
엄마가 좋아?
네. 뭐가 좋아? 응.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 아빠가 좋아.
아.
응.
그래, 아빠도 지민이 좋아. 뽀뽀.
아.
뭐,
카티.
하트.
<laughs> 우와, 지민아, 오늘
네.
지민아, 짜파게티 맛있겠지?
오.
짜파게티 먹고 싶어?
응.
어제부터 짜파게티 노래 불렀잖아. 우와, 짜파게티 진짜 맛있겠다. 진짜 잘 비볐네. 거기에다가 오늘 이건 뭐예요?
이거 전구지 김치.
와, 전구지.
비주얼이 다 망가졌지만
어머니가 만들어준 전구지네.
진짜 맛있어.
여기에 이제 짜파게티 먹으면, 그리고 우리가 먹을 거는 사발면, 그리고 육개장. 아침에는 진짜 철수해야 되니까 최대한 간편하게 먹고 저희는 출발합니다.
지민이가 공산품의 맛을 너무 많이 알아버렸어.
그래, 진짜 우리 어릴 때는 뭐 돌멩이도 주워 먹었는데.
나 흙도 퍼먹었어.
그래, 괜찮아. 요새 어머니 아버지들이 너무 애를 과잉보해.
근데 옛날만큼 환경이 지금은 더 깨끗하지 않잖아.
그래.
그러니까 더 민감하지.
요 말도 틀린 말 아니네.
응. 그러니까 더 민감한 거야.
음,
옛날에는 잘 모르기도 했고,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까지 환경이 오염되진 않았잖아.
맞아. 몇 시 됐나?
여덟 시 반. 빨리 가자. <laughs> 여기서 완전 뭐하노 더운데. 에어컨 틀어놓고 시원하게 집에서 쉬자. 마지막 날은. 어차피 퇴실밖에 안 되는데.